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, 곰반장입니다. 일단 갑작스럽게 방송과 유튜브 활동을 쉬게 된 점 정말 죄송합니다. 변명은 하지 않겠습니다. 방송 활동을 잠시 쉬면서 정말 잘 쉬었습니다. 너무 잘 쉬어서 돼지랑 친구가 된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미친듯이 자고 미친듯이 먹었습니다. 덩달아 디아도 쉬엄쉬엄 하다가 오랜만에 소서리스로 접속을 했더니 백만 년 된 열쇠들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. 귀찮음을 버리고 돼지 껍질을 벗고 나와서 열쇠를 미친듯이 캤어요. 이땐 제가 진짜 뭔가에 홀린 줄 알았어요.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디아 켜놓고 디아 안 하면서 유튜브 보고. 지금 생각해보면 디아는 안 할 거면서 왜 켜놨는지 모르겠네. 무기력함에 찌들어가다가 갑자기 미친듯이 열쇠를 캤다니까요. 이렇게 열심히 하니까 갑자기 열쇠를 두 개나 주는... 아니 열쇠가 두 개도 나와? 어쨌든 오랜만에 보니까 무기도 없이 이상한 방패 끼고 버려진 곰이를 꺼냈습니다. 곰이야, 엄마가 미안해. 처음에 이놈 키우겠다고 햄딘으로 미친듯이 액트 밀다가, 아니 근데 햄딘 진짜 쌤. 팬티만 입고도 헬 깬다던데 사실인 것 같아요. 근데 액트 파이브 갔는데 그 수정동굴 가기 전에 막 성벽에서 문 부시잖아요. 저 햄딘으로 그 문 부시다가 제 모니터를 부실 것 같아서 바로 햄딘 접었어요. 그때 이후로 햄딘의 햄자도 보기 싫어서 햄 대신 스팸 먹어요. 아무튼 그러다가 질딘으로 액트를 밀었는데 어... 그래서 요새 방송 쉬면서 제가 정말 하고 싶은 게 뭔지 생각을 좀 해봤어요. 정말 하고 싶은 게 뭐고 원하는 게 뭔지. 그러다 삥바바를 키웠습니다. 아, 이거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더라고요. 삥 뜯기도 아직 덜 맞춰서 삥 뜯기가 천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그딴 거 필요 없고 그냥 재밌어요. 처음에 바바리안 키울 때 뭐 이딴 캐릭이 있나 싶었거든요. 평타로 키울 땐 그나마 나았지 중간에 남해부턴 함성으로 사냥하는데 한 대 줘 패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친동생 보고 나는 삥을 뜯을 테니까 너는 햄딘을 키워라 해놓고 스킬 초기화해서 삥 뜯기 풀로 찍고 뒤에서 열심히 뿌시락대며 다녔습니다. 그렇게 힘들게 헬을 클리어하고 열심히 모아둔 불멸왕 세트를 착용하고 삥바바를 하려고 했죠. 아 근데 이게 불멸왕 세트로는 택도 없대요. 검색해보니까 삥바바는 세팅이 돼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창고에 모셔둔 에테 발록에 서약이라는 루너들을 바르고 갔지요. 아 그나마 불멸왕보단 나은데 뭔 놈의 미스가 이렇게 많이 나는 거예요. 진짜 극혐이네. 알고 보니 명중률 참도 몇 개 있으면 좋고 그놈의 명중률이 문제더라고요. 저는 명중률 참이 좋은 건지도 몰랐고 여태껏 스킬참 스킬참 I love 스킬참만 외치고 다닌 유저란 말입니다. 당연히 창고를 아무리 탈탈 털어봐도 명중률 참 따윈 없었죠. 그래서 있던 룬들과 고스트 스피어의 죽순을 만들었습니다. 제 첫 죽순. 이건 다행히 상급으로 나왔어요.
아, 죽순 기가 막히더라고요, 여러분. 아주 그냥 피도 쫙쫙 차고 딜도 쫙쫙 들어가고 저는 챙가보다 빨리 잡고 싶어서 고무장갑 꼈거든요. 시원시원해서 아주 좋더라고요. 여기서부터 완전히 삥바바에 빠져가지고 살 밤낮으로 내리 달렸지 말입니다. 아, 그런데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껐다가 다시 키면 왜 스킬이 전판에 썼던 스킬로 안 남아있고 좌우 둘 다 일반 공격으로 바뀌어져 있는지 모르겠어요. 혹시 아시는 분 계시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. 아무튼 일에 열심히 털어서 도박도 해봤습니다. 코로니트도 뽑아보고 블레이드 탤런도 뽑아보고 목걸이도 뽑아보고 다 해봤는데 아, 왠지 다른 건 다 비싸서 돈을 금방 쓰니까 재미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요새는 블레이드 탤런만 도박하고 있어요. 근데 제가 지금 편집을 하다 보니까 제가 정말 하고 싶고 원하는 게 뭔지 말씀을 안 드렸더라고요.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